변형적인 빌드업을 가져가는 거죠. 그러면서 비수마가 요 자리 지켜주고 페드로 포로가 안으로 들어오면서 미드필드로 들어와주고요. 사르랑 메디슨이 한 칸 위에서 뛰어주면서 이 미드필더들이 여기 공간을 못 잡고 내려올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거죠. 이렇게 되면 조금 더 볼이 벤 데이비스가 넣었다가 받았다가 넣었다가 받았다가 하면 얘네가 압박 안 치고 리버풀이 기다리잖아. 이렇게. 그러면 메디슨이랑 사르 때문에 얘네도 어차피 끌려갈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떤 플레이가 나올 수 있냐? 셉셉이랑 우도기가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거야. 우도기도 굉장히 잘하니까 이런 거를 벤 데이비스가 비수마 줬다가 받았다가 밴더벤 줬다가 로메로 갔다가 뭐 포로 줬다가 받았다가 계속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서 로메로가 딱 공 앞으로 쳐놓고 메디슨이 이런 식으로 공을 받으러 오면 끌려나가는 거 보고 우도기 뛰는 거 보고 로메로의 롱킥도 괜찮을 수도 있다. 23경기에서 토트넘이 지난 리버풀 상대로 1승밖에 못했다는 거. 그 부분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이고, 클롭 감독의 전술이 궁금해요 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감독 싸움일 듯. 아, 근데 이게 되게 상성이 재밌다. 이번 경기가 상성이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만약에 토트넘이 이기잖아요? 전 진짜 놀랄 것 같아요. 살라가 요즘 여러분들 미쳤어요. 살라가 요즘 말이 안 돼요. 근데 살라가 여러분들 이번 시즌 진짜 되게 재밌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이번 시즌 살라가 정말 이타적으로 축구를 해요. 지난 마네 있을 때까지만 해도 혹은 작년까지만 해도 살라가 패스를 안 주기로 되게 유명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에 살라가 시즌 초반에 약간 클롭이랑 삐떡거리는 모습도 보였거든요. 근데 살라가 물론 아직도 탐욕이 많고 본인이 해결하려고 하는 부분도 굉장히 많지만 이번 시즌 살라의 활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루 패스라든가 뛰어들어가는 누네스 혹은 반대편에서 뛰어들어오는 뭐 조타라든가 이런 선수들을 보고 디아즈를 보고 툭툭 건네주는 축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살라한테 상대방이 끌려있을 때 누네즈가 뒷공간 침투하거나 디아즈가 뒷공간 침투해버리면 굉장히 빠르잖아요. 근데 그렇게 빠른 선수들을 상대로 살라가 패스를 넣어주기 시작하니까 와, 리버풀 축구가 완전히 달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도기가 부카요 사카에 이어서 어떻게 보면 부카요 사카보다 조금 더 무서운 살라를 상대해야 되는 상황이 와서 야, 이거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도기와 반더벤이 다시 한번 힘든 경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고요. 만약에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에서도 멀티골을 넣는다라고 하면은 야, 좀 세상이 놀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왜냐면 손흥민 선수가 사실 내일 골을 넣게 된다면 200호 골째를 넣는 거고 토트넘에서만 151번째 골을 넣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진짜 전 세계가 그러면 손흥민한테 집중하지 않을까? 어차피 뭐 벌써 집중하고 있지만 전 세계라는 것은 약간 레알이 됐든 막 바르셀로나가 됐든 뮌헨이 됐든 막 이런 팀들 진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레바민 같은 클럽들이 야, 이거 흥민이 전성기가 지금 오나? 야, 이거 흥민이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여러분들 공격수의 전성기가 원래 29에서 34 사이에 오거든요. 아니 진짜 공격수의 전성기가 29에서 34에 와요. 왜 그 사이에 공격수의 전성기가 오냐면 다들 aging curve aging curve라고 하지만 쌓을 만큼 경험도 쌓였죠.
그 다음에 눈치 싸움도 빨라졌죠. 축구에 대해서 눈이 뜨기 시작할 때죠. 근데 거기다가 아직 손흥민 선수가 스피드를 33, 34세 잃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감독까지 잘 만난 이 상태에서 전성기가 올 수 있는 시점이긴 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소니가 내일도 멀티골을 넣는다면 진짜 우리나라가 뒤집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축구에서 농이 익을 나이라고 하죠, 주로. 그래서 저는 손흥민 선수의 내일 퍼포먼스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이 기대가 되는 이유 중 하나는 메디슨이 복귀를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메디슨이 무릎 부상을 당해가지고 못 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메디슨이 출전이 가능해졌고요. 메디슨이 손흥민과 다시 한번 조합을 만들면서 플레이를 가져갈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경기고, 근데 리버풀 입장에서는 또다시 긍정적인 뉴스 중 하나가 고메즈가 우측 풀백으로 나왔을 때 잘했거든요, 지난 경기 때. 근데 아놀드가 뛸 수가 있대. 근데 이 팀의 어떻게 보면 플레잉 스타일이나 리버풀이 이번 시즌 되게 주로 가져가던 게 원래 아놀드의 빌드업 플레이였거든요. 아놀드가 인버티드 풀백으로 들어와서 미드필드 지역에서 숫자를 늘려주면서 거기서 아놀드가 살라한테 밀어준다든가, 아놀드가 반대편에 뛰어들어가는 디아즈나 조타를 보고 반대 전환을 해준다든가, 이런 롱킥 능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놀드를 사용해서 적극적인 플레이를 가져가는데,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과 리버풀의 약간 가장 중점인 부분은 만약에 아놀드가 선발을 뛴다 라고 하면은 어떻게 아놀드를 잡을 것이냐, 어떻게 아놀드가 전진 패스를 뿌리지 못하게끔 막을 것이냐, 이게 되게 중요해 보이고요. 리버풀 입장에서는 전방 압박을 치지 않고 좀 기다렸다가 플레이를 가져갈 거란 말이죠. 그럼 이 기다렸다 가져갈 때 과연 사이드로 공이 나가게끔 냅둘 것이냐, 아니면은 토트넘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를 정말 그 리버풀에 때렸다 치는 그 파이널 서드가 아니라 그 미들 서드에서의 압박을 토트넘이 뚫어내고 가운데로 갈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토트넘은 가운데를 사용하는 척하면서 라인이 높은 리버풀의 수비 라인을 뒷공간을 잘 노린다면 반대로 토트넘도 많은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래서 진짜 피 튀기는 경기가 될 것 같긴 하지만 전적상 리버풀이 너무나도 좋다. 전적상 너무 높다. 그래서 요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현재 전적입니다. 그래서 지난 여러분들 18경기를 바라봤을 때 리버풀이 11번 이겼고요. 6번의 무승부가 있었고 토트넘이 1번을 이겼다. 그리고 이 더비에서 18경기 동안 골을 가장 많이 넣은 선수들은 살라가 9골, 해리케인이 8골, 그 다음에 갈르미뉴, 피르미뉴가 5골, 손흥민이 5골을 넣고 있어요. 그러면서 리버풀이 총 32골을 넣었고 토트넘이 21골을 넣었습니다. 그럼 토트넘이 이 21골 중에 13골이 해리케인이랑 손흥민이야. 근데 거기서 8골인 해리케인이 없잖아. 이 부분이 가장 걸리는 것 같아요. 물론 리버풀 입장에서는 피르미뉴가 없는 건 당연히 똑같지만 리버풀은 어쨌든 피르미뉴가 없는 이 자리를 이번 시즌에 누네스가 폭격을 해주면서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야, 이번 경기 진짜 어떻게 될지 이게 또 굉장히 재미있는 스탯이고요. 또 한 경기 또 하나의 재미있는 스탯은 뭐냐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홈에서 50경기 무패예요.
요코하마, 셀틱, 토트넘까지 합쳐서 홈에서 50경기 동안 무패를 하고 있는 포감독. 그러니까 이 포바오가 여러분들 매력이 있어요. 이게 괜히 무패가 아닌 거잖아. 포 감독님이 You know what? 나는 50경기 동안 홈에서 져본 적이 없어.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이게 진짜 대단하다라는 걸 느껴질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챔스 말고요. 리그입니다. 리그. 요게 이제 지난 경기들의 스탯인데 되게 재밌죠. 15, 16 시즌에 원정에서 0대0으로 비겼고 그 다음에 1대1로 비기고 1대1로 비기고 EFL컵에서도 리버풀이 2대1로 이기고요. 그 다음에 리버풀 2대0. 그 다음에 유일하게 토트넘이 이겼던 경기가 17, 18 시즌 원정 리버풀 여기 경기에서 4대1 토트넘 홈이었죠. 4대1로 이겼고 그 다음에 리버풀이랑 토트넘 2대2 1대2 2대1 0대2 2대1 0대1, 2대1, 1대3, 2대2, 1대1, 1대2, 4대3. 최근 5경기만 바라보게 된다면 리버풀이 4대3 승리, 그 다음에 리버풀이 2대1 승리, 그 다음에 두 개의 무승부, 리버풀의 승리. 그러니까 전적으로 보면 리버풀이 무조건 우세하긴 해요. 골 차이는 항상 뭐 한 골차, 두 골차 뭐 요 정도가 다였는데 어쨌든 이 전적이라는 걸 우리가 무시할 수 없고 상성이라는 걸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최근 전적이 얼마나 중요한가요? 많이 중요하죠. 이건 심리적으로 적용하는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여기서 긍정적인 것 중 하나는 뭐냐면 심리적인 요소라고 했잖아요. 근데 포 감독은 이 심리적인 요소에서 일단 밀리지 않아. 왜? 리버풀을 만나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선수단이 꽤나 바뀌었다라는 거야. 뭐 비수마, 사르 어쨌든 간에 이 선수들도 지난 시즌에 뛰긴 뛰었지만 이 선수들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졌던 거에 대한 뭐 스트레스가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심리적 요소가 전적에 대한 게 크진 않을 거다. 허나 지난 시즌 어쨌든 리버풀이 두 경기를 다 이겼기 때문에 이 리버풀이 지난 시즌보다 더 잘하고 있어서 그거에 대한 뭔가 빡셈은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은 솔직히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경기 진짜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고요. 문도그가 예상하는 라인업 한번 알려드릴까요? 리버풀이 뒷공간 내린 적 없어요. 클롭은 절대 수비 라인 안 내려요. 근데 제 말은 뭐냐면 라인을 내린다는 게 리버풀이 라인을 아예 내린다는 게 아니라 라인을 아예 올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프에서 뛴다는 거예요. 하프. 그거를 그러면 제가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센터백이 반더벤이랑 예를 들어 로메로가 여기 그냥 서 있다고 할게요. 서 있다 치고 여기에 페드로 포로 이렇게 돼 있고 왼쪽에 우도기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공격수에 당연히 손흥민 선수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우측에 셉셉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미드필드에 메디슨 나오게 될 거고 여기에 비수마, 그 다음에 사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뭐냐, 이 왼쪽에 누가 나올 거냐. 난 이게 정말 궁금해요. 일단 여기에 존슨도 아웃이고 페리시치도 아웃이야. 그러면 결국에는 솔로몬의 선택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야. 로모니? 로모니가 해낼 수 있을까? 솔로몬의 선택. 거의 종이 인형 같아. 브라이언 힐이 이제 막 돌아와서 브라이언 힐을 정발 왼쪽 윙에 띄끼기 솔직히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자리에 저는 솔로몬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바라보거든요. 근데 요렇게 나왔을 때 토트넘이 가져가는 빌드업을 보시면 우도기가 이렇게 벌려있는 게 아니라 우도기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경기를 가져간단 말이야. 그 다음에 페드로 포로가 요렇게 안으로 가져가서 경기를 가져가고 사르가 약간 요런 위치에 내려와서 공을 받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반더벤이나 로메로가 이렇게 공을 가지고 있으면 셉세비가 쫙 벌려있고 솔로몬이 이렇게 벌려있다는 가정하에 리버풀이 전방 압박을 옛날에는 막 쳤어요. 여기서 예를 들어 빌드업을 가져가려고 한다고 하면 로메로한테 공이 가는 순간 그냥 미친듯이 전방 압박을 치면서 상대를 괴롭혔다라고 하면은 이번 시즌의 리버풀은 약간 이렇게 기다리는 성향을 은근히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기다려주면서 은근히 안으로 들어오게 만드는 플레이를 만들어요. 근데 얘네들이 하는 게 뭐야? 페드로 포로 안으로 집어넣어, 우도기 안으로 집어넣어, 그 다음에 메디슨이 공미 자리에 있어 하면서 여기로 만약에 뚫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걸 메갈리스터라든가 존스라든가 엔도라든가 막 소보슬라이가 갖다 박으면서 여기에 만약에 공을 뺏기게 된다 라고 했을 때 살라 돌아나가고 누네스 돌고 혹은 누네스가 받으러 오면서 살라가 이거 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디아즈가 뛰게 된다면 와, 이게 진짜 무서울 거라는 거야. 이 중원 싸움이 내일 얼마나 토트넘이 영리하게 풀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 포스텍 감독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은근히 이 경기를 보면서 응용을 잘해요. 포스텍이. 이 경기들을 보면서 은근히 운영을 잘하고 변화를 은근히 잘 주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왠지 내일은 포스텍이 약간 요렇게 쓸 것 같아요. 페드로 포로가 싹 언더래핑을 나가죠. 그러면서 사르가 여기로 싹 이렇게 나오잖아요. 사르가 이렇게 나오면서 살짝 얘를 끌어주면 로메로가 여기서 페드로 포로가 뛰면서 어그로 끌었을 때 로메로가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을 보고 요 킥 넣어주는 거. 요거를 왠지 내일 몇 번 노릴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페드로 포로가 요 위치에 이렇게 들어오고 우도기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사르가 예를 들어 한 칸 위에 있다라고 치면 여기서 로메로가 사르가 슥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올 때 로메로가 셉세비한테 볼을 넣어주죠. 그럼 여기서 뭐합니까? 등을 질 거란 말이야. 셉세비가 등 보여주면 이때 사르랑 페드로 포로랑 스위치 플레이를 가져가면서 여기서 페드로 포로가 공을 잡아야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메갈리스터라든가 존스라든가 막 이런 선수들이 다가오려고 하고 이쪽에 있는 센터백이 반다이크가 됐든 이렇게 다가오려고 할 때 여기서 페드로 포로가 라인 타는 손흥민 보고 요거 얼마나 잘 넣어줄 수 있느냐. 딱 요거야. 요거 똑똑하게 가야 돼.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아스날전처럼 가운데로 그냥 진짜 밀집된 요 미드필드 라인을 뚫고 그냥 여기서 줬다 받았다 막 비수마가 여기서 공 밟고 막 턴해가지고 제끼고 나가려고 해서 여기서 뭔가 만들려고 한다 하면은 저는 이 리버풀의 가운데 늪에 빠지게 되면서 완전히 망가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원 싸움을 피하고 오히려 요 뒷공간을 조금 더 파야 되는데 솔로몬도 좀 느리고 셉셉이도 느리단 말이야. 그래서 셉셉이랑 솔로몬이 공을 받으러 가면서 반더벤이 공을 잡고 있을 때는 반대로 솔로몬이 받으러 가주면서 얘를 끌어내고 센터백이 땡겨가지게 만들면서 이걸 솔로몬이 논스톱으로 뛰어들어가는 우도기한테 넣어주고 이거를 우도기가 바로 흥민이 넣어주는 거 하나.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똑같이 여기서 셉셉이가 등 딱 대고 이렇게 공 받으러 나오면 페드로 포로가 올라가게 된다면 로메로가 셉셉이 줘서 뽀로를 주든 아니면 이 스위칭 플레이를 싹 가져가면서 멘트 놓치면 이게 한 번에 뽀로한테 가서 뽀로가 라인 타는 손흥민 보고 넣어주는 패스. 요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바로 골대를 지키고 있는 골키퍼가 라야보다 두 배는 잘하는 알리송이 있다는 겁니다. 존슨이 뛰지 못하는 게 저는 은근히 크다. 이런 경기 때 어떻게 보면 아스날 경기보다 더 필요한 게 저는 존슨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혹은 페리시치가 진짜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경기였는데 그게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 벤 데이비스가 살라를 막을 수 있을까 없을까 이것도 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 요 생각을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거 재밌을 것 같아. 벤뎁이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벤뎁이 반더벤이랑 벤 데이비스랑 로메로랑 약간 3백을 만들어주는 거죠. 왜 3백을 만들어주냐? 여기서 어차피 집어넣다가 잘렸을 때 살라 나가고 누네스 나가고 디아즈 나가거나 조타 나가면 빠른 선수들 3명이나 들어오기 때문에 숫자 싸움이 뒤에서 좀 필요하니까 저는 벤 데이비스의 역할이 조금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이번 경기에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변형적인 빌드업을 가져가는 거죠. 그러면서 비수마가 요 자리 지켜주고 페드로 포로가 안으로 들어오면서 미드필드로 들어와주고요. 사르랑 메디슨이 한 칸 위에서 뛰어주면서 이 미드필더들이 여기 공간을 못 잡고 내려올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거죠. 이렇게 되면 조금 더 볼이 벤 데이비스가 넣었다가 받았다가 넣었다가 받았다가 하면 얘네가 압박 안 치고 리버풀이 기다리잖아 이렇게. 그러면 메디슨이랑 사르 때문에 얘네도 어차피 끌려갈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떤 플레이가 나올 수 있냐? 셉셉이랑 우도기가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거야. 우도기도 굉장히 잘하니까 이런 거를 벤 데이비스가 비수마 줬다가 받았다가 밴더벤 줬다가 로메로 갔다가 뭐 뽀로 줬다가 받았다가 계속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서 로메로가 딱 공 앞으로 쳐놓고 메디슨이 이런 식으로 공을 받으러 오면 끌려나가는 거 보고 우도기 뛰는 거 보고 로메로의 롱킥도 괜찮을 수도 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도기가 좋고, 그 다음에 어차피 상대가 리버풀이 공격해 올 때 여기에 모하메드 살라가 있다고 하면은 우독이랑 벤 데이비스가 살라를 더블 마킹 해줄 수도 있고, 여기서 솔로몬이 아무리 내려와 봤자 솔직히 만약에 여기에 아놀드라든가 고메즈가 나오면 어차피 여기 뛰고 있는 솔로몬은 장풍만 계속 맞을 거야. 장풍 계속 맞고 드리블 쳐도 어차피 힘이나 뭐나 다 딸릴 거기 때문에 차라리 우독이랑 벤 데이비스가 살라를 더블 마킹 해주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해보고 있어요. 어디까지나 이거는 제 생각이고 어디까지나 이거는 제 의견입니다. 근데 저는 요거 조금 매력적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